예, 오늘 본문 말씀 특별히 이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그런 말씀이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여주신 크고 은밀한 그런 비밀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지요. 하나님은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을 보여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임금과 귀족들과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아니하면은 바벨론의 멍에를 메고 패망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예언하는 예레미야의 이 선지자 예레미야의 말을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이 시드기야 왕은 세간을 어지럽게 하는 그런 예언을 한다고 해서 예레미야를 토굴에 감옥에 가두어 버리기도 했습니다. 본문은 바로 이때 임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에 그렇게 말하고 있죠. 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레미야가 아직 시이대 뜰 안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예레미야 선지자는 아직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입니다. 감옥에 갇혀 있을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 지금 예레미야에게 찾아오셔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십니다. 예레미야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 일을 계획하시는 분, 그리고 그 계획하신 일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우리 사람들이 아무리 멋진 계획을 세우고 뜻을 세워도 그것을 이루시는 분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땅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을 빨리 우리가 파악하는 것입니다. 나를 향한 계획과 목적과 의도를 파악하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고난의 순간마다 내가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늘 돌이켜보고 확인하는 것입니다. 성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이 당하는 고통은 동일할 수 있다. 그러나 고통당하는 사람의 모습은 동일하지 않다. 사람은 똑같은 고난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 가까이 나아간다. 그러니까 사람이 고난을 당하느냐 아니냐 이것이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이 고난에 직면하느냐의 문제가 있을 뿐입니다. 똑같은 바람이 붑니다. 그런데 여러분, 똑같은 바람이 불어오지만 오물, 쓰레기가 있는 곳에서는 악취가 풍기고 꽃이 있는 곳에서는 아름다운 향기가 풍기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렇습니다. 고통은 똑같이 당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결코 그 고통이 삶의 마이너스로 끝나지 않고 내 인생의 플러스가 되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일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알 수 있을까요? 오늘 삼 절에서 그 해답을 말하고 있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다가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명령하신 그 하나님의 계획을 선포하다가 지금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에 그는 이제 감옥에 갇혔으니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나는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런 절망적인 상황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바로 그때가 가장 큰 일을 할 때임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에 나라를 살리는 가장 중대한 일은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인생의 위기를 만났을 때에 그 인생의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지름길이 무엇이냐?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킵니다. 기도하는 일보다 더 크고 우선되는 일은 없습니다. 이것이 예레미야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밀한 계획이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예레미야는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는 구국운동을 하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어려운 난국을 풀기 위해서 자신이 지금 이 감옥에 나가서 앞장서서 외쳐야 할 것인데 감옥에 갇힌 신세가 되었으니 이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이제 이 나라의 운명은 끝이구나. 이렇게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은 방황하고 무너지고 있는 그 민족을 가슴에 끌어안고 그 감옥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부르짖는 일이라고 하나님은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이 감옥은 가장 안전한 기도의 골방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꿈의 사람 요셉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의 꿈은 감옥에 갇히는 순간, 노예로 팔리는 순간, 그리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순간 그의 꿈은 산산조각이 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의 인생은 완전히 무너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고 그리고 감옥에 들어가는 그 순간, 요, 이 감옥은 요셉의 인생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요셉의 인생을 멋지게 세워주는 그런 장소로 변화된 것입니다. 요셉의 꿈을 이루는 구체적인 장소가 바로 이 감옥이 되었던 것이에요. 나는 망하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그곳을 통하여 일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후일에 이 놀라운 계획을 발견한 요셉이 형님, 형님들을 만났을 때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노예로 팔렸, 팔았으나 사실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애굽의 총리가 되도록 하기 위하여서 이곳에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내 인생의 크고 작은 모든 일 하나님이 하십니다. 할렐루야. 해변가에서 인명구조대원으로 일하는 사람에게 누군가가 이렇게 물었어요. 자, 여기 보니 떠드는 소리, 파도 소리, 웃음소리, 고함 소리가 어우러져서 시끄러운데 물에 빠져 살려달라는 절규와 비명의 소리를 어떻게 당신은 들을 수 있습니까? 저렇게 파도를 타며 즐기는 수많은 손길들이 있는데 살려달라며 애원하는 손길을 당신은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해상구조대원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람들이 기뻐서 제잘되는 소리와 살려달라는 애원하는 비명소리는 분명히 다르지요. 수영하는 아름다운 손들과 살려달라고 애원하며 허우적대는 손길은 분명히 다릅니다. 나는 그것을 분명히 들을 수 있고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 이 민족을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가정을 버리지 마옵소서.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잠자는 우리 샘물교회를 깨워 주시옵소서. 우리 공동체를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살려주시고 하나님, 나를 살려주십시오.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똑똑하게 들으십니다.
하나님, 외롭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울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 제 마음이 너무나도 아픕니다. 어느 누구도 저를 만져주고 저를 위로해 줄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허우적거릴 때에 하나님은 허우적거리는 우리의 손길을 보고 계시고 그 손길을 붙잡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할렐루야. 인생의 어두운 터널을 지날 때에, 모든 인생의 희망이 끊어진 것처럼 보일 때에, 아무도 희망을 선포해 주지 않을 때에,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죽게 생겼다고 말할 때에, 그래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붙들고 희망을 붙들고 아직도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고 선포하는 사람들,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래서 고난의 시간에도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부르짖어 하는 기도, 그것은 결단인 것이에요. 인간적인 모든 방법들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장중 안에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습니다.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내 모든 것들을 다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다윗 왕은 시편 팔십육 편 칠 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또 읽어봅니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복음성가 가운데 나의 등 뒤에서 찬양했습니다. 우리 교회 어떤 분은 매주 감사헌금 하면서 꼭 이 문구를 넣습니다. 나의 등 뒤에서 언제나 나를 밀어주시고 언제나 나를 응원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물을 드리더라고요. 이 복음성가를 지었던 분이 최영덕 집사입니다. 그분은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어요. 어느 날부터인가 생활의 실패로 인하여서 생활에 실패하니까 영적으로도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영적으로도 지치기 시작합니다. 좌절감이, 좌절감이 몰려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떠나셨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날도 새벽에 몸부림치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그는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를 버리셨습니까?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애타게 눈물로 눈물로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하늘을 우러러 보았습니다. 그때 이 최영도 집사님은 자기의 등 뒤에서 자기를 안타깝게 바라보시는 주님을 환상 속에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성이 들리는데, 나는 너를 떠난 적이 없다. 네가 나를 등지고 도망가는 그때에도 나는 너에게 한 번도 눈길을 뗀 적이 없었다. 네가 실패하여 울고 있을 때에도 나는 네가 다시 승리하고 일어서리라 기대하고 언제나 잔잔한 미소로 너를 바라보고 있었다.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아, 하나님 그랬군요. 하나님 그랬군요. 그러는 흐른 그런 잠시나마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을 원망했던 자신의 연약한 이 믿음을 회개하며 눈물을 쏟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가사를 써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지었던 찬양이 나의 등 뒤에서 이 찬양이 된 것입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다 같이 부를까요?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고난 가운데 실패하여 좌절하여 좌절하신 분이 계십니까? 고난과 실패는 결코 인생의 낭비가 아닙니다. 믿음의 사람에게는 그 순간이 오히려 새로운 출발이 될 뿐인 것입니다. 실패는 포기하라는 신호가 아닙니다. 실패는 또 무능력을 의미하지도 않습니다. 전능자, 전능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라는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실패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실패는 하나님께서 나를 외면하셨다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우리를 향한 더 좋은 생각이 하나님의 마음에 있을 뿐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자녀 문제로, 때로는 가정 문제로, 때로는 직장 문제로, 때로는 사업과 건강의 문제로 아파하시는 분 계십니까? 때로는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서 쩔쩔매는 분 계십니까? 때로는 사람들로 인하여 인한 상처로 고통하고 계신 분 계십니까? 지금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인 것입니다. 문제는 내 앞에 있는 고난이 아니라 기도하지 않는 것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않는 것입니다. 아직도 여러분의 경험을 의지하시겠습니까? 아직도 여러분들의 지식을 의지하겠습니까? 썩은 새끼줄 같은 세상 줄을 붙들고 살아가시겠습니까? 내가 그것을 다 내려놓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들 때에, 기도의 줄을 붙들 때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도 크고 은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상상도 하지 못했던, 꿈도 꾸지 못했던, 내가 보지도 듣지도 못했던 놀라운 계획들, 그 크고 은밀한 일들을 여러분들 앞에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육 절 말씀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그러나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것은 반전을 의미하지요. 반전. 사 절과 오 절은 하나님의 소중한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고 징계하실 수밖에 없었던 그 하나님의 마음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육 절부터는 반전이 일어납니다. 치료가 선포되어집니다. 용서가 선포되어지고 회복이 선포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심판과 멸망의 예언은 부르짖는 기도를 통하여서 위대한 반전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부르짖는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예루살렘 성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파괴되고 멸망을 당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성을 회복하고 다시 찾게 되고 새로워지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돌아오기만 하면 용서하고 고쳐 낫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배신했다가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났다가 병들어 돌아온다 할지라도 나는 너희를 건강하게 만들 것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나를 버리고 도망갔다가 실패한 모습으로 돌아온다 할지라도 나는 너를 성공으로 도와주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육 절에 하나님은 고치시고 치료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어지는 칠 절 말씀입니다. 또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이 포로가 되어 붙잡혀 갔다 할지라도, 다 잃어버리고 빼앗겼다 할지라도 그들을 다시 세우시겠다고 축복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 실패와 절망의 걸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신 분 계십니까? 사업이 어려워졌습니까? 자녀의 방황 때문에 울고 계십니까? 인간관계가 깨어졌습니까? 사랑에 실패한 분이 계십니까? 가정의 커다란 어려움 때문에 울고 계십니까? 지울 수 없는 마음의 고통이 있습니까? 주님 앞에 나오면, 주님 앞에 나와 부르짖으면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셔요. 그래서 칠 절에 하나님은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어지는 팔 절 말씀입니다. 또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 정하게 하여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팔 절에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옥에는 용서가 없습니다. 내 가슴에 용서가 없으면 그곳이 지옥이 될 수 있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용서할 줄 모르며 아내는 남편을 용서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상처받은 것을 가슴에 끌어안고 용서하지 않겠다고 결단합니다. 그리하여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과 상처받은 그런 마음이 묶여져서 영혼의 묶음이 되어 또 다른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그런데 오늘 팔 절을 아무리 큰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 그 누구도 너희를 용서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 시간 돌아와 부르짖으면 내가 너희를 용서하리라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셔요. 오늘 말씀의 회복의 클라이막스가 구 절 말씀입니다. 또 구 절 말씀 읽어볼까요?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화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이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났던 백성들에게도 여전히 돌아오면 세계 열방 중에서 너희들의 이름이 기쁜 이름이 되게 해줄 것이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꼴 좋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더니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더니 망하게 생겼구나. 거지처럼 되었구나. 망하게 생겼구나. 아무도 저를 돕는 사람이 없구나. 세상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된 줄 알았더니 하나님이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졌습니다. 넘어진 줄 알았더니 벌떡 일어선 것입니다. 이처럼 축복받은 모습을 바라보며 세상 사람들이 야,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저들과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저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저들을 사용하시는구나. 이 모습을 바라보며 너희들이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랑스러운 이름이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칭송의 백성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 야베스의 기도를 아십니까? 역대상 사 장 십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또 다 같이 읽어봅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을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야베스는 그의 모친이 수고롭게 낳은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야베스, 이름의 뜻은 고통입니다. 어느 부모가 세상에 아이를 낳고 이름을 고통이라고 지을 수 있겠습니까?
그의 인생은 숱한 고생길을 걸어야만 하는 인생이 될 뻔했습니다. 무거운 환난의 멍에를 짊어지고 살아가게 되는, 살아가게 되는 고통의 인생이 될 뻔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었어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나는 내 인생을 운명의 노예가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내 이름은 고통이지만 고통으로 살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 영향력 있는 이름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지경을 넓혀 주시옵소서. 환난과 근심의 멍에를 지고 살아가는 백성으로 살아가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 영광의 선물이 되고 싶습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요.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야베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더라. 할렐루야. 운명이 있다면은 신앙과 기도는 우리의 운명을 바꾸게 되어집니다. 할렐루야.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역전의 은혜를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일월 일일부터 이십일 일간 다니엘 기도회가 준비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환경이 변화되고 질병이 치유되고 가정이 회복되어지고 문제들이 풀려지는 은혜를 경험하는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 교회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통해 내 가정이 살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살려 주시옵소서. 내 운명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경에 짓눌려 살아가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도와 주시옵소서. 부르짖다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이런 은혜를 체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